이거 지금 막아놨더니 안 나오는 거야. 이 구멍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아무도 안 나와. <laughs> 거기서 쉬고 있어. 거기가 제일 시원한 자리잖아. 선풍기 바람에 지금 털도 살랑살랑 날리잖아. 그치? 왜 울었죠, 우리 블루? 우리 블루 왜 슬퍼? 엄마 옆에 계속 있고 싶은데 엄마가 안 놀아줘서 슬펐어. 눈물이 막 났어. 어이구. 응? 엄마 아빠 일 바짝 일 좀 할게. 이제 좀 쉬고 있어. 낮잠도 좀 자야지. 아직 아간데. 블루 아직 한 살도 안 됐잖아. 코 자. 누워. 누워 옆으로. 옳지 누워. 옳지. 코 자자. 코 자자. 자장자장 자장자장. 저기 누나들, 누나가 아니지, 고모하고 엄마도 자자. 응. 엄마랑 고모도 코 자자. 응? 먹고 놀고 다 했다. 먹고 놀았으니까 코 자자. 얼마나 좋아. 우리 오순이는 또 개구리 자세지? 소주. 소주도 코 자. 시원한 데 누워서 코 자. 옳지 누워 누워 누워. 옳지 누워. 아 이뻐. 어, 귀 열고 누워있어. 응. 코 자. 코 자고 있다 봐. 응? 착한 것들. 이걸로 막아놨는데 이게 지금 막힌 거라고 안 나오는 거야. 일로 충분히 나오는데.